예전처럼 우체국을 통한 배송은 점점 점점 자취를 감춰가고 있는 형국이다. 그래서 여기서 궁금한 거는 과연 알리익스프레스나 테무는 우체국 배송처럼 그렇게 저렴한 배송도 아닌 구조인데 어떻게 무료 배송이 가능할까?
이커머스 알리바바 테무의 지금 한국 시장 진출에 있어서 여러분들도 생각합니다. 왜 무료 배송을 할까? 이게 돈이 남을까? 참 의문되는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자, 알리익스프레스 테무의 무료 배송의 비밀에 대해서 한번 좀 알아보겠습니다. 자, 마 교수님, 참 이거 움직이는 게 다 돈 아닙니까?
어, 그렇죠. 사실
비, 저기 항공으로 오든 해상으로 오든 또 트럭으로 오든 집 앞에 갖다 주는데 진짜 왜 비용이 안 들겠습니까?
그렇죠. 사실은 뭐 국내도 무료 배송이라는 거는 아직도 정착이 안 된 상태고, 우리가 무료 배송을 받는다는 거는 적정한 비용을 내기 때문에 무료 배송 받는 거잖아요.
네.
지금 뭐 쿠팡도 이렇게 와우 회원을 가입해야지만이 일 년에 한 육만 원을 내야지, 뭐 사만 구천구백 원이니까는, 아, 사천구백구십 원이니까는 일 년에 육만 원이라는 돈을 내면은 그때 무료 배송과 무료 반품을 해주는 서비스고, 그렇지 않은 업체들은 이제 뭐 배송비가 이천오백 원, 삼천 원씩 해서 나가고 있는데.
네. 그렇죠. 네. 그렇죠. 회원제니까.
네, 그렇죠. 근데 국내 배송도 사실은 그렇게 그 회원제 아니면은 이천오백 원, 삼천 원에 건당 배송비가 나가는데, 최근에 화제가 되고 있는 알리익스프레스 테무 같은 경우 그게 백 퍼센트 무료 배송, 백 퍼센트 무료 반품 이게 되고 있다 그러니까 여기서 국내 소비자들이 좀 멘붕이 온 것 같아요.
근데 네. 네.
이게 어떻게 가능해? 국내에서 들어온 것도 아니고 저 먼 중국에서부터 들어와가지고 내 집까지 무료 배송을 해준다고?
음.
그것도 진짜 한 개에 이삼천 원짜리 상품인데?
그렇죠.
<laughs> 이게 지금 다들 화제가 돼가지고 말이 굉장히 많았어요, 사실은.
그렇죠.
이게 과연 정확하게 아무런 어떤 뭐 이 국가적인 그런 뭐 혜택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그, 그런 제도적인 게 없었으면 가능할까라는 이 논리부터 시작해가지고 굉장히 많은 또 음모론에 가까운 얘기들이 많았었죠.
그죠. 돌고 있죠.
이거는 예, 이건 우리나라의 국민들의 세금을 퍼가지고 알리익스프레스 테무한테 퍼주고 중국의 셀러들을 살찌게 해주는 그런 매국노적인 행동이다.
어.
이런 얘기가 첫 번째였고요.
아, 그렇죠.
제가 그래서 인터뷰할 때도 이런 부분을 많이 대답, 답변 받았어요. 그러면 이게 뭐 질문 받았을 때 대부분 잘못 오해하고 계시는 분들이 많아요.
음. 그렇죠.
사실은 뭐 그렇게 됐으면 좋겠어요, 저도. 이게 일회성이고, 만약에 그런 우리나라에서 뭐 이런 중국을 지원해줘가지고 그렇게 일회성으로 가능하다라고 한다면은 차라리 낫겠는데 실상은 그렇지는 않습니다.
네.
먼저 왜 이런 얘기가 나왔냐면은 유피유라는 게 있습니다. Universal Postal Union이라고 이 국제 만국 우편연합이라는 게 있는데, 뭐 거의 고종 때죠. 천팔백구십 년대에 만들어진 거니까 거의 백 년도 전에 만들어져 있는 이 우편협정을 보면은 이 우편협정에는 전 세계에 있는 모든 나라들을 그룹으로 묶거든요.
그렇죠. 네.
네.
그래서 선진국, 미국이나 유럽 같은 선진국이 일 그룹이 되는 거고요. 나머지 국가들은 이 발전 정도에 따라 가지고 이 그룹부터 사 그룹으로 나눠지게 돼 있어요.
그렇죠. 권역대가 있죠.
그렇죠. 우리나라, 예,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선진국은 아니지만 그 당시에, 그러니까 사 년 전에 이거 갖다 책정했을 때는 선진국 그룹으로는 들어가지 않았지만 순기부국, 다른 나라를 도와준다.
소득이나 지역에 따라서, 국가에 따라서. 네.
여기에 책정이 돼가지고 우리나라는 이 그룹으로 지금 분류가 돼 있고요.
네.
중국이 이 중간소득국, 개도국이라 그래가지고 중국은 삼 그룹으로 편입이 돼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뭐 아프리카라든지 뭐 저쪽에 있는 동남아라든지 그쪽은 예, 빈, 그 최빈국이기 때문에 사 그룹으로 편성이 돼 있어요.
그렇죠.
즉 일 그룹부터 사 그룹까지 이 그룹을 만들어 놓은 거는, 우편이라는 거는 이 뭐 만국 호혜의 원칙에 따라 가지고 어느 나라나 비슷한 비용으로 우편을 받아보게 하자.
네.
그러기 위해서는 선진국이 후진국의 물량이 들어왔을 때, 우편물이 들어왔을 때 그거를 선진국에서 보조를 해줘서 그 우편물이 후진국에서 선진국으로 보낼 때 조금 그들이 부담을 좀 덜어주게 해주자.
맞아요.
이게 만국 우편연합의 가장 기본적인 철학이었거든요.
네.
백 년 넘게 그게 이어져 오고 있는데, 여기서 우리가 굉장히 좀 혼동이 왔던 거는 우리나라는 이 그룹이고 중국은 삼 그룹이기 때문에 당연히 중국에서 우리나라로 들어왔을 때 우리나라에서 중국에서 배송되는 모든 비용을 다 주기 때문에 그래서 알리바바 같은 데들이 무료로 배송해 주는 거 아니야?
네.
이런 의심이 있었던 거죠.
음.
근데 사실 이게 약간 오해가 있었던 거는 일 그룹은 워낙에 잘 사는 나라여서 실질적으로는 배송되는 금액의 국내 배송입니다. 미국 내라든지 유럽 내 배송 금액 중에서 한 육십오 퍼센트 정도를 보존을 해줘요, 실제로.
네. 네.
미국만 하더라도 중국에서 들어오는 우편물을 중국에서 다시, 중, 중국에서 미국까지 갈 때는 중국 기업이 부담을 하겠지만 미국에서 배송하는 비용 중에 상당액을 다시 돌려줬기 때문에 연간 한 사천억, 오천억 정도의 그 정도의 혜택을 줬던 거거든요.
네.
그래서 클린턴, 아, 그, 그 트럼프가 그 격분을 해가지고 이천십구 년, 이십 년도에 만국 우편연합 탈퇴하겠다.
아, 아,
우리가 왜 중국을 도와줘? 그래서 협박을 해서 결과적으로는 그 제도가 바뀌었어요. 그래서 이십일 년도부터는 중국에서 미국으로 갈 때도 그 만국 우편연합에 거기에 나와 있는 그런 제도적인 도움을 주지 않고 적정한 요율을 해서 보내게 돼 있습니다.
그렇죠.
그거는 미국이 그렇게 주도를 해가지고 바꿔놓은 거죠.
네.
그래서 실질적으로는 지금은 중국에서 미국으로 하는 화물조차도 그 혜택은 많이 줄었습니다. 그럼 이국, 우리나라는 어떻습니까? 제이 그룹이고 중국은 삼 그룹인데 이 그룹하고 삼 그룹은 서로 도와주는 비율이 거의 비슷해요. 고정 비율이라 고정 비율을 같이 제공하기 때문에 특별하게 더 많이 도와주지도 않고 우리가 중국으로 보낼 때도 더 많이 뭐 이렇게 우리가 뭐 돌려받지도 않고 그런 식으로 돼 있기 때문에 이 그룹, 삼 그룹 간에는 거의 그 도와주고 도움을 받는 그 비율이 거의 없습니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실질적으로는 우리가 중국을 도와서 국민의 세금으로 중국 그 알리바바를 도와가지고 무료 배송을 받는다. 그거는 진실은 아니고요.
네.
다만 이제 물량의 차이가 있겠죠. 우리가 중국으로 보내는 물량보다 중국에서 우리로 보내는 물량이 많기 때문에 그래서 어느 정도는 이 비용이 약간은 더 부담이 될 수 있지만 생각하는 것처럼 우리나라 우체국이 중국을 도와가지고 무료 배송해준다.
그렇죠.
이거는 아니라는 거죠.
그러면 지금 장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부터 이제 중국 직구 물량이 폭증해갖고 지금 역전됐지만 그 전에 한 이, 삼 년 전 코로나 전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가 이제 역직구가 많지 않았습니까? 그때는 뭐 오히려 그냥 중국에 가서 이게 똑같은 상황이 된 거죠. 근데 이게 지금 바뀐 것 뿐이죠.
어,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어, 그, 그, 그렇죠.
우리나라도 만약에 일 그룹으로 물건을 보낼 때는 그만큼 혜택을 받는 거죠.
음, 받는 거죠.
이 그룹에서 일 그룹으로 보내는 거니까 혜택을 받는 거예요.
네.
다만 이제 삼 그룹에서, 중국 삼 그룹에서 일 그룹으로 가는 것보다는 덜 받겠지만, 우리나라도 미국이나 유럽으로 갈 때는 그만큼 혜택을 받고는 있고요.
네, 덜 받죠. 네.
말씀드린 것처럼 이 그룹, 삼 그룹 간에는 그렇게 크게 서로 도와주는 게 많지는 않기 때문에 그래서 그거는 오해고요. 다만 이제 예전에 작년만 하더라도 이천이십일 년, 이십이 년도만 하더라도 우리가 흔히 해외 직구, 특히 중국에서 직구를 받-, 받았을 때 알리익스프레스라든지 뭐 요즘에는 뭐 테무가 유행하고 있지만 뭐 많이 하셨던 게 아마 타오바오 많이 하셨을 거예요.
네.
타오바오라는 중국의 알리바바 그룹의 내수 사이트가 있는데 타오바오라든지 알리익스프레스를 통해서 구매를 했을 때 그때 물건이 어떻게 왔냐면은 그때는 노란 봉투에도 왔었어요. 노란 봉투. 노란 봉투는 우체국이죠.
네.
우체국의 우체국 특송이라든지 우체국 일반 배송을 통해서 거기다가 물건을 갖다 구겨놓고 그 상태로 중국에서 출발해가지고 중국 내 물류는 중국에서 부담을 하고 그 쉽게 말하면은 다시 국내로 들어오게 되면은 국내 우체국에서 받아가지고 우리 집으로 들어오는데, 그래서 옛날에는 우체국 배송이었기 때문에 알리바바에서 배송한 게 보통 삼 주에서 한 달 걸렸다는 거예요.
음. 아.
삼 주에서 한 달 걸려야지만이 내가 주문한 게 오는데, 그게 이제 무료 배송도 있고 유료 배송도 있었어요, 그때도. 근데 무료 배송 같은 경우는 백 퍼센트 우체국을 통해서 왔었고, 그러면은 이제 유료 배송은 좀 빠른 배송이 있었어요, 그때도.
네. 네.
그때는 배송비가 붙었던 거죠, 붙었던 거. 그래서 그 당시에 재작년, 작년만 하더라도 대부분의 우리가 알리바바에서 주문했다 그러면은 그거는 배송비가 없었다, 그럼 우체국 통해서 오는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네.
그리고 우체국 통해서 오는 거기 때문에 삼 주에서 한 달이 기본적으로 걸리는 거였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그것도 무료 배송할 수 있는 거는 우체국이기 때문에 거대한 택배는 아니고 그냥 우편 봉투에 들어갈 수 있을 정도의 소형 사이즈, 핸드폰 케이스라든지 그런 소형 사이즈 제품들만 무료 배송으로 한정적으로 들어올 수 있었던 그런 방식이었죠.
네. 그, 그렇죠. 네. 그렇죠. 전 세계 글로벌에 이제 비슷하게 가야 되니까.
그렇죠.
그리고 뭐 대표적으로 이제 전 세계 화물 중에 이엠에스라고 고가 화물 있지 않습니까? 그럼 뭐 예외적이겠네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 이거는 이제 가로 세로 높이 중량에 따라 권역에 따라서 가격이 지금 비싸지니까요.
음, 음.
어, 이런 같은 경우는 뭐 빨리도 오고, 어, 정확하게 지금 전달되고 등기까지 해주니까.
네, 그렇죠. 어, 그렇죠, 그렇죠.
네, 요거하고는 좀 예외적으로 보시면 되겠네요. 네.
네. 그래서 지금 뭐 우리가 지금 중국하고 맺고 있는 그런 계약으로 본다 그러면은 일단은 우체국을 통한 배송이 지금은 많이 없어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왜냐하면 지금 소비자들이 우리가 지금 받고 있는 지금 우리 알리익스프레스라든지 테무라든지 시인에서 배송해 주는 거 지금은 어떻습니까?
네.
오 일 배송이죠.
아무리 늦어도 한 십 일 이내에는 배송이 되고 보통은 사 일에서 오 일 정도의 배송을 해주겠다라고 개런티를 하고 그 오 일이 넘어가, 넘어간다거나 약속된 날짜를 못 지키면은 뭐 한 오천 원, 육천 원 정도의 비용을 펀딩을 다시 돌려주는, 돈을 배달비에 대한 사례금을 위약금으로 돌려주는 그것까지도 하고 있다는 거죠.
네.
그 말은 우체국을 통해서 들어오는 건 불가능해졌어요. 왜냐하면은 알리익스프레스라든지 테무에는 몇 천만 가지 상품이 있지만 그 중에서 매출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불과 몇만 가지 상품이 몰려 있어요. 그거는 알리익스프레스 테무가 그 광동성에 있는 풀필먼트 센터에다가 물건을 보관해 놓고, 알리익스프레스만 하더라도 중국에 몇백 개의 물류센터가 있죠. 테무만 하더라도 중국에 사십 개의 물류센터가 있어요.
네.
그렇지만 그 모든 상품을 한국에서 다 들어오시는 건 아니거든요.
네.
광동성이나 웨이아이, 웨이아이시, 웨이아이시 거기가 가장 한국과 가깝기 때문에 그 웨이아이, 웨이아이시 같은 데다가 한 만 평 규모의 물류센터를 만들어 놓고 그 물류센터 안에서 러닝이 할 수 있는, 보관하고 포장하고 배송할 수 있는 상품, 그게 보통은 뭐 한 삼십만 가지, 뭐 사십만 가지가 넘어가면 힘들죠.
그렇죠.
그래서 삼, 사십만 가지의 상품을 취급하면서 그 상품들을 중심으로 한국 사이트에다가 광고를 한다고 보시면 되고요.
네.
물론 나머지 다른 상품 살 수 있습니다. 근데 그거는 알리익스프레스 초이스 상품이 아니다. 그러면 뭡니까? 쿠팡도 마찬가지죠. 로켓 배송이 있고 일반 배송 상품이 있죠. 똑같은 겁니다. 알리익스프레스하고 테무는 로켓 배송처럼 직접 관리해서 배송해주는 상품이 있고 그 상품들은 오 일 배송을 약속을 해주고 있고 무료 배송, 무료 반품을 해주는 거고요. 그렇지 않은 나머지 몇백만 가지의 상품을 살 수는 있으나 그런 상품들은 중국 내에 있는 셀러가 자기가 알아서 배송을 하는 거기 때문에 그런 상품들은 여전히 우체국을 통해서 한 달 동안 걸려서 들어온다고 보시면 돼요.
그렇죠.
근데 옛날에는 그 비율이 우체국 비율이 구십 퍼센트였고 알리익스프레스 비율이 십 퍼센트였다면 지금 반대라는 거죠. 알리익스프레스 테무의 직접 배송 비율이, 테무는 물론 뭐 거의 다 대부분이고 한 구십 퍼센트가 넘어가는 상품들은 직접적으로 배송을 해준 상품의 매출이 쏠려 있기 때문에 예전처럼 우체국을 통한 배송은 점점 점점 자취를 감춰가고 있는 형국이다. 그래서 여기서 궁금한 거는, 아니 그러면은 과연 알리익스프레스나 테무는 우체국 배송처럼 그렇게 저렴한 배송도 아닌 구조인데 어떻게 무료 배송이 가능할까? 거기가 이제 화두가 되는 거거든요.
네, 그렇죠.
중국에서 직접 들어온다? 옛날에는 알리익스프레스로 우리가 배송을 했을 때는 중국에 그 백 개가 넘는 성이 있습니다. 성 하나가 우리나라만 해요. 그렇죠? 그러면은 어디서 시키는지는 몰라도 중국 내에서만 그 물건을 공장에서 가져오는 데만, 한국까지 오는 데만 일주일이 걸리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다시 그게 한국으로 들어오고 배송하는 데까지 뭐 한 보름이 걸리는 거고. 근데 지금은 그런 방식이 아니라고 말씀드렸던 거는, 지금은 이제는 그 풀필먼트 센터라는 개념이 생겼기 때문에 지디씨라고도 하죠. Global Distribution Center, Fulfillment Center. 즉 테무나 알리익스프레스가 특정한 상품들에 대해서는 완벽하게 본인들이 커버할 수 있는 상품으로 만들어 놨기 때문에 첫 번째 좋은 점은 일단은 상품이 센터 내에 도착해 있고 그것도 광동성의 해안가에 있기 때문에 주문이 들어오면 하루 만에 한국까지 올 수 있다. 첫 번째 좋은 점입니다.
네.
자, 그렇기 때문에 옛날처럼 그렇게 중국 내에서 집하를 하고 배송을 할 때 들어가는 비용이 대부분 줄어든다. 없어져 버렸다. 첫 번째. 두 번째는 드디어 이제 합배송이 가능해졌습니다. 옛날에는 내가 만약에 알리익스프레스에다가 네 개, 다섯 개를 시켰으면은 그 네 개, 다섯 개의 상품이 각각의 네 개, 다섯 개의 그 사업자가, 셀러가 따로따로 따로 배송을 하는 형태였죠.
그렇죠.
그러니까 다섯 개를 사면은 한 개당 배송비가 적어도 한 사천 원, 오천 원짜리가 줄줄이 붙는 거예요. 뭐 심한 경우에는 만 원, 만 원이 붙을 수 있어요, 한 개당. 근데 지금은 어땠습니까? 지금은 내가 다섯 개를 사던, 열 개를 사던, 테무 사이트나 알리익스프레스 사는 그, 그 특정 사이트에 있는 무료 배송이라고 딱지가 붙어 있는 상품을 산다 그러면은 내가 백 개를 사더라도 나한테 그냥 한 번에 합배송을 갖다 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되는 거죠, 이제는.
그렇죠. 그러니까 그 전보다 이제 리드 타임 시간도 짧아졌고 광동성에서 모아서 이게 합포장 묶음 배송이 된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전에는 개별 배송되다 보니까 비용도 발생하고 한 것 같다가 묶어서 또 어떤 적정 재고 또 고객이 주문한 디비 데이터가 이제 수차가 되다 보니까 잘 팔리는 상품을 예측이 되니까 이제 적정 재고량도 갖고 하는 거네요.
음, 그렇죠, 그렇죠. 어, 맞습니다.
재고량이 어느 정도 있으니까 그 재고량을 묶어서 일단은 광동 산, 산동에서 보내놓으면 그게 이제 한국에 오는 거죠. 평택항만에 이제 일일, 일일 후에 도착하면 여기서 이제 통관 싸움이 되는 거네요.
어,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결과적으로는 이제 한국까지 오는 과정이 하나가 한국, 항만으로 하는, 항만 운송이 있고 하나가 항공 운송이 있는데 또 하나는 항공 운송은 비용이 엄청나게 비싸죠.
음, 과정이. 네, 네,
항공 운송은 항만 운송에 지금 열 배까지도 가요, 가격이.
네.
그러니까는 예를 들면은 보통 이제 우리가 중국에서 주문했을 때 킬로그램 단위나 센티미터 단위로 체적이나 중량으로 그 물량의 배송비를 책정을 하는데 보통 일 킬로그램를 우리가 배송을 할 때 일 킬로그램 단위로 무게가 일 킬로그램다.
그렇죠.
배로 오면은 그게 일 킬로그램에 이천구백 원이거든요, 지금. 그게 이제 주로 컨테이너로 왔을 때, 한 번에 왔을 때 그것도.
네.
근데 그게 만약에 비행기로 왔다? 백 그램에 이천백 원이니까 거의 뭐 일 킬로그램 하면은 이만 원이 넘어가죠. 네. 결과적으로는 비행기로는 진짜 뭐 보석류라든지 준보석이라든지 뭐 아니면은 뭐 이런 고가 가전이라든지 그런 제품 외에는 구십구 퍼센트는 해안으로, 항만으로 오는 그 방식으로 올 수밖에 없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일단 항만으로 오기 때문에 어쨌든지 이게 낱개로 가면은 이 일 킬로그램에 이천구백 원인데 얘가 팔 킬로그램까지 올라가 보면 만 원으로 떨어져 버리거든요.
고가 상품들.
또 합, 합 묶음 배송이 되기 때문에 팔 킬로그램에 만 원이다.
네.
팔 킬로그램에 만 원이면 해볼 만한 거예요. 팔 킬로그램 정도 되는 그런 박스에다가 내가 만 원을 내가지고 거기다가 상품을 삼십 개를 담아가지고 배송을 시킬 수 있다 라고 한다면 그때부터는 물류비에 대한 경쟁력이 생기는 거죠.
음. 네.
근데 그게 알리익스프레스라든지 테무처럼 정말 거대한 물량을 컨트롤하고, 특히 알리익스프레스 같은 경우는 자사의 물류센터부터 자사의 컨테이너선까지 보유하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이 광동성하고 한국 평택항 사이에다가 컨테이너선을 갖다가 지금 세 대를 자꾸 띄우고 있는데, 그렇게 되면 아까 얘기 드린 것처럼 키로에 이천 원보다도 훨씬 더 내려가, 내려갈 수가 있다는 거죠.
네, 그렇죠.
그게 운영비가. 그렇게 따지면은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이 중국에서 한국으로 보내는 비용이 그렇게 높지가 않아요, 생각보다.
우리가 옛날처럼 우리가 중국에서 물건 주입, 그 주문할 때 그때는 배송비가 한 뭐 만 오천 원, 이만 원 나올 때도 있었지만 지금 같은 경우에는 그런 식으로 하게 되면은 만약에 여러분들이 알리익스프레스나 테무에서 묶음, 묶음으로 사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네.
여러분이 지금도 알리익스프레스 이천 원짜리가 무료 배송이네 그러는데 이천 원짜리 무료 배송 안 해줘요.
네.
무슨 말이냐면은 이천 원짜리를 다섯 개를 사가지고 만 원이 넘긴다든지 그런 조건을 맞춰야지 무료 배송이 가능하다는 거죠.
기, 기본에 이제 구매 가격이 어느 정도 돼야죠.
그렇죠.
어, 국, 국내 저기 이커머스도 마찬가지고 왜 배송비를 일단은 발생하기 때문에.
어, 그렇죠, 그렇죠. 네, 맞습니다. 예, 그게 예전에 쿠팡 같은 경우도 이천십사 년도 로켓 배송 처음 할 때 그 전에는 어떻게 했었냐면은 로켓 배송에는 이만 구천 원의 허들이 있었어요.
예.
이만 구천 원 이상 무료 배송. 그러다가 로켓 나우가 이천십팔 년에 나오면서 생수 한 병 사더라도 무료 배송 이걸로 바뀌어 나갔던 거죠. 쿠팡은 근데 물류 인프라가 국내이기 때문에 가능했고 물량이 그만큼 폭증을 했기 때문에 가능한 건데 중국에서는 아직도 낱개 무료 배송은 꿈도 못 꾸는 거죠. 그건 앞으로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중국에서 국내에 물류센터를 짓지 않는 한 앞으로도 중국 내에서 합포장을 해서 가져오지 않는 그런 상품들은 거의 그 대부분이 그런 상품들이기 때문에 앞으로도 중국에서 들어온 상품들은 무조건 합배송을 할 수밖에 없는 구조고요. 그렇게 되면은 중국 광동성에 있는 물류센터에서 그걸 합배송을 하는데 그게 최소 배송 금액이 알리익스프레스 같은 경우에는 뭐 구천구백 원, 뭐 아니면 상품에 따라 틀려요. 이만 원, 뭐 테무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만 이천 원. 이 정도에 묶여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그 정도로 생각하시면 돼요. 아, 중국에서 내가 테무나 알리익스프레스 통해서 구매를 했을 때 무료 배송이 아니라 만 원만 내면은 이 만 원이라는 상품 가격에 원가 대비했을 때 배송비 넣고 업체 마진까지도 포함해가지고도 마진이 남는구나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예.
무서운, 이게 무서운 거예요, 진짜.
예.